도 이 뭔가 목적을 위해서 하지, 저는 어떻게 대통령 대 국무총리 하는 게 저는 저 역할만 합니다.
그럼요.
뼈대를 만들어서 이것이 특별한 인정이 되는 사람이었으면 물려주는 역할입니다.
사천왕의 머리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 총재님의 가장 어려운 역을 할 뿐이기 때문에 투자를 많이 한 거예요.
박수!
사천왕 머리 역할을 할 뿐이에요.
제가 한마디 더 할게요.
그래요. 예.
예, 제가 저, 저 우리가 빛사랑 원탁 가지고 원장님을 만나고 그 이제 그 삼각산에 하늘이 보이면서 이제 마지막 이제 가랑잎이 몇 가닥이 막 떨어지는데 나보고 상을 세 사람한테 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우리 그 엔지오 총재님이 받았고 또 저 김철원 총재님은 받으라 하니까네 대통령 한다 하면서 자꾸 가면은 또 아닌다 또 안 가면은 한다 해가 오라 해갖고 몇 번 그렇게 했어요. 어겼어요.
안 써.
그래서 그 저 우릉 스님이 또 그걸 받아가 삼각산에서 제를 올렸대요. 그리고 우리 그 저 박근혜 대통령이 오히려 나를 찍어갖고 오게 해서 가서 세 사람이 딱 이래 맞춰졌는 거예요.
야, 우릉이, 우릉스님 무슨 뭘 한다? 이 삼각산이 우릉스님 때 그, 우릉스님 뭘 한다고 지랄.
이게 영적이죠.
아, 아.
그런데 이제 하늘에서 사람들이 마지막 사람이 다 지금 내려오는 걸 보여주고, 예, 이걸
다 내려왔습니다.
우릉스님 죽었어.
또 전 세계 사람이 우리나라의 흰 옷을 입고 다 오는 걸 봤습니다.
어딘가 죽, 나타나지는 그, 그건 또 스님이라고.
예, 그래서 우리 엔지오는 하늘에서 이제 앞으로 비정부 이제 이걸 해가 세계로 나가야 될 그런 엔지오입니다.
이 보살들은 스님이야 깜빡 죽어버려. 지 몸도 다 줘버려. 스님이라고. 보살들. 이 문제가 뭐.
예, 잘 부탁합니다. <laughs>
박수! 박수, 박수, 박수!
그래서 통일 빛사랑
박수, 박수!
예.
하늘나라를 세우는데 공덕이 가장 크기 때문에 바로 빛사랑 원탁을 써야 되는데 하늘식으로는 안 돼요. 그래서 엔지오를 키운 것이에요. 그래서 엔지오가 현실로서는 우리보다 더 잘 쓴 게 자기보다 더 일 잘하는 사람 세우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잘 좀 부탁드려요.
예.
이제 한 분 남았는데 모십니다. 저를 어, 자식과 같이 키운 분이기도 하고 제 은사님인데 저를 비롯해서 천명의 제자를 다 길러놓고 실제로 그저 이 성령계에 호도 덕천이시고 태어난 곳도 덕천이시면서 우덕리하고도 바로 용전이에요.
야, 은사래. 덕죠?
아리랑 스리랑 아리랑 동네 삼촌입니다.
오동리 아리랑.
제가 아리랑 동네에서 태어났고 우리 선생님은 스리랑 동네에서 바로 그 문열이 선생님도 키운 분이에요.
야, 세계적인 아리랑.
그리고 아라리가 바로 뭐냐면 자손들인 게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어.
아라리요. 그럼 세계적인 철학이야.
이분이 다 해놨은 게 그래서 여기까지 세상사에 모르는 걸 지켜주면서 키워준 제 은사님입니다.
아리랑이. 칠십억 인구의 최고 철학이 아리랑이야.
우리 덕천 민영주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뭐 까먹어 죽을 에이.
아, 예.
야, 아리랑 철학.
앉아서 말씀 올릴게요.
예, 예.
아, 여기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 한국은 물론이고 세계적으로 선구자들이셔요.
어이, 최고. 다 선구자지.
그래서 야, 과연 내가 그 이런 분들을 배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그 가슴이 떨립니다 지금.
지도자. 야,
<laughs> 아, 아, 그리고 그 제가 이제 그 아주 좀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겸손한, 겸손한 철학입니다. 내 앞에서 웃기는 철학이에요. 겸손하게.
왜냐하면은 현재 지금 선구적인 여러분들이 재질을 가지고 있어요.
겸손한 철학이 아주
그리고 각각 그 독창성이 있습니다.
거의
여기에 지금 전부들. 근데 이걸 종합해서 필요한 대로 쓰려면은 대단하고 각각 쓰면은 힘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탁하고 싶은 것은 천재적인 소질을 가지고 있지만은 뭔가는 합쳐야겠다. 이것이 합쳐지는데 예, 어떻게 합쳐지냐.
갑일이 돼야 됩니다. 갑일.
왜냐하면은 물이 그 마시는 물이 우물을 찾는데 우물을 못 찾아요들. 참, 물은 마시고 싶은데 약수를. 아, 그런데 물을 알려주는 사람은 내가 보기에는 한 사람이 있어요. 이제 선각자라고 그렇게 칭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인도를 하고 다음에 인도한 뒤에 아, 그 우물이 깊으면은 끈을 달아서 두레박을 이해할 것이고 물이 야차면은 바가지로도 마실 수 있고 우물까지 가는 데는 안내를 하지만은 그 물을 마시는 재주는 각각이 언제 그 소질대로 현재 지금 굉장한 수준에 계셔요, 여러분들이.
옛날에 줬잖아. 없어 없어.
그리고 물을 얼마나 마시냐, 그건 마음대로 마셔야요.
아다.
약 먹고 싶은 대로 해야지.
가만히 있어. 예?
꼭 그 두 바가지씩 마셔라, 뭐 한 바가지 마셔라 이럴 수는 없다 이것이요.
계속 만나면 되고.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이 모임이 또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 저 앞서갈 때는 뭐이 필요하냐면은 적어도 자기의 재량껏 하되 다음에 필요하면은 또 찾을 사람이 있어. 그렇게 해서 믹서가 되면은 큰 일을 이룰 수 있지 않겠냐. 크게 그 성공하기를 기대하면서 간단하게 말씀을 올렸습니다.
네, 저는 제 그저 이 스승님이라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 저한테 지금까지 이렇게 지도해 주시면서 이 서바라 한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솔선수범하면서 그냥 모범으로 보여주었어요.
됐지?
감사드리고요.
아, 제 박수 한 번 쳐.
앞으로도 그렇게 저 이끌어 주시고요.
야, 제, 제창, 제창, 제창 박수, 제창, 제창 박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야, 제창 뭐.
이제 그냥 이 판이 다 익었은 게 우리 태전 선생님 인류 가수인지 모르죠?
가수요?
태전 선생님 인류 가수인데 오늘 우리 축하 노래 하나 불러드리세요.
어우. 야, 야,
이제 제대로 나오네.
가짜 가수예요.
아, 가짜 가수라도 좋아.
낭만에 대하여 노래 부르겠습니다.
오, 낭만?
굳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 식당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아이, 멋있다. 힘들어. 야, 힘들어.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려
야, 진짜 잘하네. 어, 진짜 낭만이야.
새빨간 립스틱에 반대로 옷을 뿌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깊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
더 잘하네. 야, 야, 더 잘하네. 아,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청춘의 인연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요새 대하여.
무조건 앵콜이다. 야, 야, 무조건. 야, 무조건 앵콜이야. 야, 무조건. 야, 앵콜이야. 무조건 앵콜이야, 지금. 저기.
무조건 앵콜이래.
야, 강의, 강의모, 강의모 선생님이 무조건 앵콜이야.
예,
야, 어르신이 무조건 앵콜이야.
타타타 부르겠습니다.
아, 좋다, 좋다.
<laughs> 내가 나를 모르는데 난들 너를 알겠느냐.
야, 어,
한치 앞도 모두 몰라 산다면 재미없지.
야, 이거 보통 사람 아니야. 이걸 외계인 아니야? 이, 이, 야, 너 외계인 아니야?
바람이 부는 날은 바람이고 비 오면 비에 젖어 사는 거지 그런 거지.
야, 술만 한다.
잘나는 거 좋은 거지. 수집 맞는 장사잖소. 알몸으로 태어나서 옷 한 벌은 건졌잖소. 우리네 허짓는 인생살이 한 세상 걱정조차 없이 살면 무슨 재미. 그런 게 덤이잖소.
야, 진짜.
아,
아니, 아니, 저, 여기 그 덕천 선생님하고
멍덩구리 노래.
아이고 재밌다.
그 원장님하고
아니,
제가 약간을 이용해서 한번 할게요.
아리랑 뭐 수리랑 그 동네에서 태어났으니까 우리 여기, 여기 모든 분들이 아리랑 한번 같이 합시다.
노래하고 하십시오. 야, 일어나서 노래하고.
아리랑 노래 아시, 아시는 분.
아니, 아니, 우리 모든 사람 아리랑 한번 협동합시다.
자, 멍덩구리, 멍덩구리 하신 분.
자, 우리
한 번, 한 번 하게 하셔.
한자, 한번 자, 자, 시작.
한번 하시고 한번 하시고. 예.
야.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요감도
야,
술 한 잔에
오,
전혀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오염돼.
털고
술 먹으면 안 돼. 오염돼.
못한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누가 오염해.
시리게 달려 들고 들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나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나봐.
아, 야, 좋다.
아, 세상살이 다 그런 겁니다.
아, 맞아.
예.
야, 역시, 이제, 무당님의 실력이 나왔다, 그래.
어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모두가 아리랑 한 곡 우리 손잡고 한번 불러봅시다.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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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리랑 한번 불러봅시다. 자, 우리 아리랑 부르면서 함께 한 마음으로 같이.
아, 이따가 해, 그거. 야, 지금 술 먹네.
자,
기분 나빠.
자, 그 전에 이제 끝나는데 우리 저
자, 예,
에이, 끝난대.
왕영선사는 말씀을 별로 그냥 실행하는 장계 우리 저 오늘 수고해 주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끝나자, 이씨. 에이, 아유, 아유.
예.
예.
자,
시작.
아.
너 빨리 해.
자, 오늘 일단은 공식적으로 아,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칠 일 아, 강의, 저 일안 강희목 선생님 집에서 어, 양심운동과 옳고 바른 마음, 앞으로 그 한인의 국적 프로젝트를 위해서 먼 대한민국과 또 좀 더 인류를 위해서 모든 활기찬 마음을 가지고 아리랑까지 끝냈습니다. 폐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